안녕하십니까. 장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로 제가 왜 이 자리에 서게 됐는가에 대해서 국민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9월 2일 치러지는 바른미래당의 당대표 경선에 출마할 것임을 여러분께 보고드립니다. 바른미래당의 대표가 되어 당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 한국 정당 정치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대혁신의 길을 제시할 것임을 약속드립니다. 공존과 융합, 상생과 통합이라는 시대의 정신에 따라 모두를 하나로 묶는 대통합의 정치를 과감히 펼칠 것입니다. 신속하고 근본적인 정당 혁신으로 야권 통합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 오만하고 독선적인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제어할 야당다운 야당, 강력한 힘있는 야당을 복원시키겠습니다. 새로워진 바른미래당은 2020년 150석 이상을 획득하여 집권의 초석을 다질 것입니다. 그리하여 2022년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하여 집권당을 만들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위기극복 전문가인 장성민이 앞장서서 위기에 처한 당을 구하고 부패한 한국 정치의 총체적 위기를 반드시 극복하겠다는 약속을 여러분 앞에 드립니다. 혁신과 통합, 그리고 집권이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바른미래당은 한국 정치는 물론이고 대한민국을 올바른 미래로 이끌겠습니다. 우리 바른미래당은 낡은 이념과 지역감정에 의한 분열의 정치를 청산하고 동서화합과 이념 초월의 새로운 통합의 문을 여는 최초의 국민 대통합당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현재 우리 바른미래당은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을 맞고 있습니다.
바른미래당이 왜 태어났는지조차도 제대로 보여줄 기회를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기득권 양당 정치 구조를 혁파할 새로운 가치도, 새로운 인물도, 새로운 비전도, 새로운 전략도, 새로운 정책도 지금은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더 큰 통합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는 바른미래당을 미래를 향한 더 큰 대통합당으로 반드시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장서서 낡은 제도와 틀을, 낡은 사고와 낡은 인물을 파격적으로 청산하고 혁신해서 당내 계파 간 갈등을 완벽하게 치유해서 국민 대통합정당으로 만들 것입니다. 국민이 염증을 느끼게 만드는 한국 정치의 후진성, 그 모든 악폐는 소수의 우두머리에게 권력이 집중된 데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소위 우두머리 과두제가 만악의 근원인 것입니다. 제왕적 대통령제, 청와대의 꼭두각시 정당 정치, 우두머리가 지배하는 폐쇄적 의사결정구조, 밀실 패거리 공천, 사당화와 권력 남용 등이 현대 한국 정치를 70년 동안 암흑의 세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이 우두머리 과두제의 슬픈 자화상의 모습 속에 국민들은 신음하고 있습니다. 당의 혁신과 함께 반드시 실천해서 저는 우두머리 과두제를 폐쇄시킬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당이 극복해야 할 또 하나의 과제는 바른미래당과 우리 정치의 분열을 극복하고 통합정치를 펼치는 것입니다. 공정과 융합, 상생과 통합이라는 시대정신에 따라 서로 다른 생각과 가치의 차이를 존중하는 바탕 위에서 바른미래당을 더 큰 대한민국의 대통합정당으로 만들겠습니다. 각계각층의 새롭고 유능한 인물들과 청년과 여성을 비롯한 선진 정치지망생들을 대거 유입해서 미래 세대를 위한 거대한 융합정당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서로가 따로 노는 분열의 리더십이 아니라 함께 어울려 공존하는 대통합의 리더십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바른미래당의 완벽한 통합을 기반으로 야권 통합을 주도하고
신분증 및 출입증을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하다면 바른미래당을 야권 정계 개편의 중심축으로 이끌고 나가겠습니다.
고용 당시에는 즉시 신고하여 주시고 안전을 위하여 심야 시간에 엑스레이 수화물 검사
그리하여 지역 통합은 물론이고 국민 대통합을 이뤄내고 미래의 한반도 통일국가를 이룰 초석을 놓겠습니다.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바른미래당은 머지않아 패배감에 사로잡혀 탈정치화되고 있는 많은 국민들에게 희망이 될 것입니다.
등 안전을 출입하시는 신분증 및 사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바른미래당발 야권 재편은 한국 정당 정치가 회복되는 출발점이고 2022년 합리적 중도와 보수를 아우르는 세력의 집권을 가능케 할 것입니다.
고용 국회 안전을 위하여 엑스레이 수화물 보안 업무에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원내 과반을 제1당으로 우뚝 세우고 2022년 반드시 집권으로 국민에게 보답할 것입니다.
알려드렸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의 한국 정치에서 가장 시급한 문제는 갈수록 오만하고 독선적으로 되어가는 문재인 정권의 폭주를 견제하고 감시하고 감독하는 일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를 제어할 강력한 힘있는 야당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저는 문재인 정권의 독주를 견제할 수 있는 강력한 야당, 힘있는 야당을 복원시키겠습니다. 극단적 내부 분열로 4분 5협이 시간 문제인 제1야당, 여당에 빌붙으려 눈치만 보는 민주당 2중대 3중대 정당이 뒤엉켜 야당 임내하는 게 현실입니다.
지금 냉방기를 각 사무실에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바른미래당이 혁신으로 거듭나서 제대로 된 야당 역할을 하지 못할 경우에
효율적인 냉방을 위하여 현관 자동문을 폐쇄하고
이 당의 정당 정치는 죽은 거나 다름없는 것이 될 것입니다.
알려드립니다. 지금 냉방기를 가동 시
분말처럼 꺼져버린 정당, 해 뜨면 안개 걷히듯 사라질 정당이 야당이라면 자리만 차지하고 일을 하지 않고 있으니 문재인 정권의 독선, 독단, 독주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문을 효율적인 냉방을 현관의 적극 협조하여 주시기 시설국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언론의 재갈을 물려 표현의 자유가 위협받고 드루킹 사건과 같은 인터넷을 통한 여론 조작이 아직도 횡행하고 있습니다. 독재 정치에서나 자행될 만한 일들이 대명천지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야당 대표가 되면 이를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민주정치로 돌려놓겠습니다.
국회의원 연구는 한반도 경제전략연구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정부 여당의 경제 폭정과 무능함으로 울부짖는 서민과 중산층을 제대로 대변하지 못하는 야당이라면 존재 가치가 없습니다.
7월 20일 20년 토론회 제시 딕슨 목사님 목사를 개최합니다.
이런 야당이 현실을 세우고 있는 현실이 참으로 부끄럽습니다.
제시 딕슨 목사는 당신은 평화를 만드는 정치 지도자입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는 소득 주도 성장을 추구한다면서 영세 사업자와 저소득층을 절망의
평화체제 실현을 함께 할 예정입니다.
늪으로 몰고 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이때 중도 실용 개혁 노선을 견지하고 있는 바른미래당의 경제정책이 파탄으로 치닫고 있는 한국 경제의 대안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반도 경제전략
이제 우리 바른미래당이 강력한 야당으로 거듭나서 정부 여당의 잘못된 정책을 바로 보고 바로 견제하고 똑바로 감시해서 이 나라를 바로 이끌겠습니다.
7월 오전 10시 의원회관 제9간담회의실에서 의원실에서 주최하는 국전사 평화체제 어떻게 토론회를 개최합니다.
저는 김대중 대통령을 모시고 50년 만에 수평적 정권교체를 이뤄낸 주역임을 지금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의원님과 이상 의원실에서 알려드립니다.
민주주의 위기를 극복했고 초대 청와대 국정상황실장으로 재임하면서 헌정사상 초유의 IMF 경제위기를 극복하는 데 역할을 다했습니다.
7월 28일 의원회관 제1회의실에서 김병기 의원
이른바 국난 극복의 전략과 경험을 갖고 있다고 제 자신은 자부합니다.
관련 개최됩니다. 관심 있는 의원님과 여러분의 많은 참여
또한 남북 문제 전문가로서 어떤 경우에도 한반도에서 전쟁을 막고 평화가 유지될 수 있는 정책과 대안을 준비해서 국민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서질 7월 29일 화요일 의원회관 제7소회의실
교착 상태에 빠진 북한 비핵화 협상을 성공시켜
남북협력 활성화를 위한
핵 위기를 극복할 전략과 비전과 방책을 준비해 놓았다는 말씀을 국민과 당원 여러분 앞에 밝히는 바입니다.
대변인 여러분의 이상 김병기 의원
위기 극복의 전문가인 제가 당대표가 된다면 지금의 바른미래당의 위기를 넘어서 추락하는 한국 정치의 위기도 극복해 내겠습니다.
7월 28일 수요일 오후 3시 의원회관 2층
강력한 야당, 힘있는 야당을 만들어서 실패의 길로 가고 있는 정부 여당이 대안 없이 또다시 집권하는 그런 어리석은 역사의 길을 밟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평화와 번영의 사업 본 토론회는.
평화와 함께 최근 해안도 지구 등을 보다
혁신과 통합으로 반드시 집권에 성공해서 대한민국을 바른 미래로 이끌어가는 시대적 사명을 완수하겠습니다.
도시 사업에 대한 역할과 참여 방안을 하고 전체적으로
무한한 책임감과 확고한 소명의식을 갖고
마련하였습니다.
이 위대한 역사적 대장정의 첫걸음을 내딛고자 합니다.
사단법인 한국도로학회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도시매너 많이 모아받았습니다. 이상 이종걸 의원께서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부겸, 이태년 의원실에서 알려드립니다. 7월 25일 수요일 오전 10시 위원회관 제3센터실에서 국회의원 연구단체인 국어국문과
질문 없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재단법인 여주대 국군주최로 공공택택 중심 지역발전.